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미혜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제게 사랑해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제게 사랑한단 말을 하면 제 가슴이 콩닥콩닥 뜁니다. 뜨거운 눈물이 솟구칩니다. 저는 복음을 깨닫기 전에 사랑한다는 말을 거의 해보지 않았습니다. 저와 함께 한 입을 덮고 사는 남편에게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제가 복음을 깨닫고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성령님께 매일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당신 나의 전부, 나의 기쁨, 나의 행복. 당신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고백합니다. 성령님은 제게 입맞춤 해주십니다. 사랑해 하고 저도 성령님께 사랑해요 하고 입맞춰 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제게 믿음의 눈을 주셔서 제 앞에 있는 성령님을 믿음으로 보게 하셨습니다. 저는 복음을 깨닫고 제 앞에 서 계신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했습니다. 한없이 존중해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존중하는 사람에게 자신을 자꾸 나타내십니다. 시편 십칠 장 십오 절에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저는 눈만 뜨면 성령님으로 만족합니다. 무엇을 해서 만족이 아닙니다. 성령님 자체가 저의 만족이 되었습니다. 잃은들 어떠하고 또 얻은들 어떠합니까? 어차피 다 제게 주어질 것들인데요. 하나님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재물을 넘치게 주시는 분입니다. 곳간을 넘치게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가난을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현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실상 되시는 성령님을 바라보십시오. 현상은 지나갑니다. 반드시 내가 원하는 실상이 펼쳐집니다. 그 가운데 믿음이 필요하지요. 그 믿음조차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의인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가장 큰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주신 성령님께서 다른 것들도 다 주신 것입니다. 근데 사탄은 자꾸 연막탄을 뿌려서 눈을 가립니다. 현상을 보게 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왔습니다. 뱀이 슬슬슬슬 다가왔습니다. 그 뱀 속에 사탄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봐봐, 너 선악과 따먹지 말라 했지? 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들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돼. 그 말에 하와가 속았습니다. 아, 정말 나 없잖아. 아, 그래, 저걸 따먹어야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하면서 교만을 떨었습니다. 그 순간 인류의 죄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아담 아담이 교만을 떠는 순간 죄가 들어온 것입니다. 마지막 아담 되시는 예수님이 그 교만을 다 꺾으셨습니다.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부유한 자가 된 것입니다. 믿음으로 오늘도